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혜진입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이런 우리 청년들의 어떤 삶의 무게감을 조금 덜어주기 위해서 지난해부터 주거복지 로드맵을 발표하고 올해부터 본격적인 추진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청년층을 위한 주거복지 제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 정보 아주 구체적으로 주실 <laughs> 사무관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택기금과 허온 사무관입니다.
네. 자, 지난 2월 14일부터 한 일주일 정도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이 청년 주거복지 로드맵에 대한 질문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나요?
네, 총 300여 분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이라든지 아니면 전월세 대출, 그리고 이제 공공임대에 대해서 특별히 많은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차근차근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사실 누구나 관심 있는 게 청약통장 부분인데요. 청년 우대 청약통장, 이거는 기존에 있었던 일반 청약통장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건가요?
이제 1.5%포인트의 이제 우대금리를 적용하고, 그리고 이제 이자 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부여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5%포인트 우대금리를 적용하면 최대 3.3% 정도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
3.3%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다 세제 혜택까지 있고, 얼핏 굉장히 혜택이 많게 <clears throat> 들려요. 그런데 궁금증이 또 하나가 혹시 결혼 여부와 이게 상관이 있느냐, 이런 질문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그런 질문을 참 많이 받았는데요.
네.
우선적으로는 결혼 여부와는 상관이 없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네.
다만 이제 일정한 가입 요건을 이제 충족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만 19세에서 이제 29세까지라는 나이 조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연소득이 3천만 원 미만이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무주택 세대주여야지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결혼 여부와는 상관이 없지만 나이 조건, 소득 조건, 그리고 무주택자여야 된다. 이 조건만 충족을 하시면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청년 우대 청약통장을 어디에서 어떻게 가입할 수 있느냐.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올해 6월 지금 출시를 예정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있는 기존의 일반 청약 상품과 같이 시중은행을 통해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시중은행이나 아니면 지하철역 같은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청년들이 이제 자주 찾는 온라인 사이트 등을 통해서 홍보랑 안내를 같이 진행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올 6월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까 홍보도 또 열심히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대상이 되는 청년분들은 가까운 은행에 가셔서 쉽게 청년 우대 청약통장에 가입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청년을 위한 전월세 대출 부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이 전월세 대출 받을 수 있을까요? 하는 질문들 많습니다.
네, 네.
일단 이제 주택도시기금에서는 이제 전월세 대출 상품을 그동안 이제 두 가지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버팀목 전세 대출, 그리고 이제 주거 안정 월세 대출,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올해 1월 이에 더해 가지고 청년 전용 이제 버팀목 전세 대출을 신규로 출시하였고, 그리고 사회초년생, 그리고 이제 취업 준비생 등 청년층을 위해서 주거 안정 월세 대출을 개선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전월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 연령이 이제 확대됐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대출 받아놓고 몇 년 내에 상환을 해야 되는지, 연 이자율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 실질적으로 궁금한 부분들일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최초 이제 2년 이용 후에 2년 단위로 4회 연장이 가능하니까 총 10년이 이제 가능한 거죠.
총 10년?
그리고 이제 이자율은 연 2%대로 지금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장 10년까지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소득 적은 분들은 조금 안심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정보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대출을 받고 상환 연장을 하고 싶을 때 혹시 조건이 있을까요?
대출 잔액의 10%를 상환하거나 아니면은 0.1%의 가산금리를 적용할 경우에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청년들을 위한 전월세 대출이 있으니까 거주지가 필요한데 목돈 마련이 어려운 그런 어떤 사회 초년생이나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에게 좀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청년층을 위한 주거복지 로드맵, 오늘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오늘 사무관님하고 두 가지 정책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청년들을 위한 청년우대 청약통장, 그리고 전월세 대출 소개해드렸는데, 사실 이 청년정책 삼총사가 있습니다.
음.
이 마지막 주인공은 공공임대주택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2부에서 궁금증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